수학에서 구하다. 수달. 통계는 사실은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문제도 제일 쉽고, 중학교 1학년 수학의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좀 쉽게 가요. 별건 없고, 예전에 통계 이제 배웠잖아요. 그걸 기본으로 해서 몇 개만 더 알아보면 돼요. 예를 들면 뭐 수학 점수 같은 거 한번 볼까요? 수학 점수. 수학 점수. 뭐 이런 예시 같은 게 많이 나올 거예요. 예를 들면 수학 점수가 뭐 60점 이상 70점 미만, 그리고 뭐 70점 이상 80점 미만, 그 다음에 뭐 80점 이상 90점 미만, 90점 이상 100점 미만, 이런 식으로 뭐 표를 예를 들면 그리고, 그죠? 여기 이제 반 전체 학생 수가 이게 뭐 5명, 8명, 5명, 2명 이렇게 있고 총 학생 수가 20명 뭐 이런 거예요. 그럼 이제 도수라는 게 뭐냐면, 도수라는 거는 빈도예요. 빈도. 빈도의 빈도수다, 빈도수. 그럼 이런 걸 이제 뭐라 그러냐면 계급이라 그래요. 계급. 60점 이상 70점 미만이라는 걸 계급이라 그러고, 이거의 빈도, 즉 학생 수가 5명, 8명, 뭐 5명, 2명 이렇게 있는 거를 빈도수라 그래요. 그다음에 처음으로 이제 배우는 게 이제 상대도수라는 게 있는데, 상대도수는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적인 거예요. 전체를 1이라고 봤을 때, 볼 때 각 계급의 빈도인데 어떤 빈도냐? 상대적 빈도. 상대적 빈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학생 수는 지금 5명인데 이거는 전체 20명 중에 5명이면 몇 프로예요? 25%죠. 즉 5 나누기 20 하면 이게 25%잖아요.
0.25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것도 0.25, 그 다음에 이거는 20 나누기 2 하면은 0.1 이렇게, 8 나누기 20, 이거는 5 나누기 20 이런 식으로 빈도를 가지고 이 총 합이 1이 되게끔. 그 다음에 또 나오는 게 이제 개념이 히스토그램은 이제 알죠. 히스토그램은 예를 들면 뭐 60에서 점수가 70명인 이게 지금 5명, 그 다음에 요게 80까지가 이게 8명, 80에서 90점 사이가 다시 뭐 5명, 그 다음에 90에서 100점 사이가 2명, 이런 걸 이제 히스토그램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각 위점들을 대표값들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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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하죠. 이거를 이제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해요. 도수분포 다각형. 그래서 이 예를 들면 요 면적, 이 사각형들의 면적의 합과 이 파란색으로 다각형처럼 그린 이 전체 면적의 합은 당연히 같겠죠. 뭐 이런 걸 배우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 도수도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얘를 상대 도수로 만약에 나타내면 60, 70, 80, 90, 100 있으면 얘는 상대 도수니까 60에서 70이 아까 0.25, 예를 들면 이게 0.25, 그 다음에 얘가 뭐 0.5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이렇게 점을 찍고 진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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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1은 뭐 이쯤에 이렇게. 자, 8 나누기 20이 얼마죠? 자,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0.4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면 이제 상대도수분포표 이런 것도 이제 그리는 거예요. 자, 문제를 풀면서 내용을 정리를 할게요. 개념 자체는 통계는 별게 없습니다.
도수분포표는 어느 반 학생들의 키를 조사해서 나타냈대요. 자, 보세요. 145cm, 150cm 미만은 뭐 5명 이런 식으로 했는데 여기 중간에 이제 빵꾸가 났죠? 이 빵꾸를 이제 뭐 채워야 되겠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래요? 160 이상, 165 미만. 여기죠, 여기. 여기에 학생 수가 지금 모르겠는데 빈칸인데 이 학생 수가 150에서 155, 6명 미만의 학생 수의 2분의 1이래요. 여기 있는 학생의 수가 이 150에서 155, 요거죠, 요거. 150에서 요거, 아이고, 다시 150에서 155 미만, 요 학생 수의 2분의 1이 돼요. 이게 이거의 2분의 1이니까 이게 x면 이게 2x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이걸 다 더하면, 이걸 다 더해서 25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5 더하기 2x 더하기 6 더하기 x 더하기 2가 25다. 그쵸? 그러면 3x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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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13, 이항하면 12가 되겠죠? 그러니까 x는 4가 되겠죠. 그럼 요거는 이게 8명이었다는 얘기고 이게 4명이었다는 얘기죠. 그럴 때 키가 160 이상인 학생은 여기 전체 다죠? 그럼 여기 6명이죠. 6명. 6명은 25명이 전체 학생 수의 몇 퍼센트인가? 6명 나누기 25. 6명. 그러므로 25분의 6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6 나누기 25는 얼마예요? 안 들어가고 2를 하면 50이네요. 100 4겠죠? 0.24, 즉 24%. 오른쪽 히스토그램은 어느 중학교 1학년의 수학 성적을 조사했대요. 전체 학생 수가 50명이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지금 하나씩 세보면 돼요. 4명, 그쵸? 요거는 6명, 요거는 12명, 여기 16명, 그 다음에 여기는 10명, 그 다음에 여기가 2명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다 합하면 4 더하기 6 더하기 12 더하기 16 더하기 10 더하기 2. 이걸 해보면 이거는 10이고 이렇게 하면 28, 이렇게 하면 38, 이렇게 하면 40, 이렇게 하면 50, 50 맞죠? 50 맞아요. 수학 성적이 90점인 이상인 학생, 90점 이상이면 여기네요. 2명이네요. 2명. 2명은 전체 50명에 몇 프로예요? 4%겠죠? 이게 틀렸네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에, 도수는 뭐 빈도수 제일 많은 게 어디죠? 여기, 여기, 여기. 16명. 계급값이, 가운데 값이에요. 계급값은 이 대표를 하는 거. 70과 80의 중간값이니까 75 맞아요. 수학 성적이 80점인 학생이 속하는 계급. 80점이면, 이게 지금 80점이면, 여기죠, 여기. 80점인 학생이 속하는 계급의 도수는 10명이죠? 10명 맞고. 수학 성적이 52점이면, 요 사이죠, 여기죠? 계급의 직사각형의 넓이와 요 넓이는 지금 10 곱하기 6이니까 60이죠? 87점이 속하는 계급의 직사각형 87점이면 여기죠, 여기. 요 면적. 요거는 <clears throat> 10 곱하기 10이니까 100이죠? 이거는 100. 넓이의 비는 60대 100이니까 3대 5 맞겠죠? 지금 영어 단어 시험 성적을 조사했대요. 시험 성적이 60점 미만인 학생. 60점 미만이면 여기죠. 미만인 학생이면 이쪽 학생은 재시험을 봐야 된대요. 재시험을 보아야 하는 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 요게 지금 한 명, 요 사이가 지금 5명, 요게 6명, 요게 9명, 요게 3명, 여기 1명 이렇게 돼 있죠. 1 더하기 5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3 더하기 1 하면 6이고 12고 이게 12에 이렇게 하면 13이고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25네요. 전체가 25명. 근데 60점 미만인 학생은 지금 총 6명, 그러니까 6명 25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풀면 되겠어요.
자, 이런 문제 많이 나오는데요. 지금 찢어져서 보이지가 않아요. 찢어져서 보이지가 않아요. 통학시간이 40분 이상 걸리는 학생이 전체의 32. 지금 여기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구간이 32%고, 30분 이상 40분 미만인 요 도수의 계급의 도수를 A명, 그 다음에 40분 이상 50 미만, 즉 여기죠. 여기에 계급이 B명, A와 B를 구해서 A 빼기 B를 하래요. 그럼 도수를 보면 여기는 지금 한 명 있고요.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여기 한 명, 20이랑 30은 여기 4명 있죠. 요거는 몰라요. 그래서 A라고 아까 놨고, 요걸 B라고 놨죠. 요거는 3이에요. 그죠? 근데 40분 이상 걸리는 학생, 즉 이 구간이 아까 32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B 더하기 3이라는 게 전체가 지금 25명이라 그랬어요. 25명분의 B 더하기 3이 몇 프로라는 거죠? 이게 32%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B를 구할 수가 있겠죠. B를 구하고, 그 다음에 A는 어떻게 구하냐면 전체 총 학생 수 25명에서 빼기 지금 여기 1명, 그 다음에 4명, 그 다음에 A를 지금 이제 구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B, 3, 이게 뭐겠어요? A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를 구하고 B를 구해서 풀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수학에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수달수학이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